안녕하세요, 교티입니다. 오늘은 최근 연예인들도 많이 앓고 있는 불안장애를 일곱 가지로 나누어 살펴보겠습니다. 불안장애의 종류에는 극도의 공포, 불안 및 관련된 행동 특징을 지닌 질환들이 포함됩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공포란 실제로 있거나 혹은 즉각적인 위협에 대한 감정적인 반응이지만, 불안은 미래의 위협에 대한 예측에서 발생하는 현상입니다. 즉, 어떤 위협이 나타나서 내 주변에 생길 것 같은 불안한 마음을 말합니다. 불안장애는 우리가 정상적으로 느끼는 공포와 불안과는 좀 다른데요. 불안장애는 지속적이고 과도하게 불안을 느낀다는 것인데, 이제 불안장애의 종류를 알아보겠습니다. 오늘은 일곱 가지로 나누어 살펴보겠습니다. 분리불안장애는 애착 대상으로부터 분리되는 것을 심하게 두려워하거나 걱정하는 것을 말합니다. 애착 대상에게 해로운 일이 생기거나 상실하게 될까봐 지속적으로 불안해서 멀어지는 것을 거부하는 것입니다. 선택적 함구증은 다른 상황에서 말을 할 수 있지만, 예를 들어 학교처럼 말해야 하는 사회적 상황에서 지속적으로 말을 하지 못하는 것이 특징인 질환입니다. 집에서는 말을 잘하는 아이가 학교 가면 한마디도 하지 않는 것입니다. 특정 공포증은 동물을 무서워하는 동물형, 자연환경형, 혈액주사 손상형, 상황형 등이 있고 특정 상황을 과도하게 두려워하는 것을 말합니다. 하지만 다른 불안장애와 달리 인지적 왜곡을 하지는 않는다고 합니다. 사회 불안장애가 있는 사람들은 자신이 주목받고 평가받는 사회적 관계나 상황을 피하거나 두려워하고 불안하게 생각합니다. 대표적으로 발표를 하거나 모임에서 진행을 하는 등이 예가 되겠네요. 공황장애가 있는 사람들은 예상치 못한 공황발작을 경험하고 공황발작을 겪는 것에 대해 계속 걱정하거나 이로 인해 부적응적인 행동을 보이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공황발작은 극심한 공포나 고통이 수분 내에 정점에 이르게 되는 현상을 말합니다. 죽을 것 같은 공포와 신체적인 증상을 느낀다는 것이죠. 광장공포증은 대중교통, 열린 공간, 밀폐공간, 군중 속에 있기, 집 밖에 혼자 있는 것 중 두 가지 이상의 상황을 두려워하거나 불안하게 느끼는 것을 말합니다. 이들은 아까의 상황이 벌어졌을 때 적절한 도움을 받을 수 없거나 증상을 벗어나기 힘들다고 느낍니다.
마지막으로 범불안장애는 다양한 영역에서 불안과 걱정을 느끼는 것인데요. 안절부절 못하고 사소한 일에도 계속적인 걱정을 하거나 낭떠러지에 서 있는 듯한 느낌, 혹은 집중이 힘들고 머릿속이 자주 하얘지는 경험을 한다면 이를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불안장애의 종류 또한 다양한데요. 진단 기준은 보다 더 많은 기준들 중에서 과도하게 해당될 경우에만 적용되므로 보시는 분들이 평소 불안을 느끼는 것으로 불안장애라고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불안장애와 그 종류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불안은 잘 관리하면 미래의 계획들을 잘 실현해 나가는 원동력이 된다고 하죠. 시청하시는 분들도 불안을 잘 다스려서 본인의 무기로 잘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재미있는 주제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